반갑습니다. 토끼네 화분입니다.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 수요일입니다. 어제는 제가 실방을 했습니다. 네, 성원에 감사드리고요. 오늘 토끼네 한상차림은요, 요 바이소분과 양이분의 변신, <laughs> 예, 변신은 무죄입니다. 네, 이렇게 검정 색깔로 이렇게 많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게 많지도 않아요. 어제 실방에서 판매하고 남은 아이인데요. 요 아이 양이분 블랙이랑요, 요 바이수 이렇게 예쁘게 왔습니다. 요 아이하고 해서 또 두루두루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보실게요. 첫 번째 아이는 요겁니다. 네, 요 아이 바이스인데요. 요렇게 예쁩니다. 네, 요렇게 예쁘게 블링 블링 이렇게 보석도 박혀 있습니다. 자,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타원입니다. 타원 11.5가 나오고요. 내경은 10.4, 여기 내경은 8.5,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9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 아이는 사이즈는 쭉 그럽니다. 이 아이 바디 색깔 연한 하늘 색깔이고요. 네, 이 아이 흰 색깔도 예쁩니다. 네, 이렇게 흰 색깔 꽃이 같은 아이 두 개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는 이렇게 노란 꽃으로 되어 있는 이 아이도 굉장히 예쁩니다. 네, 이렇게 세 개를 얹어 보는데요. 네, 이 아이는 한 개당 24,000원, 세 개 하시면 72,000원이에요. 2,000원 꼬리 잘랐습니다. 70,000원에 드립니다. 2번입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왔는데요. 네, 이렇습니다. 바지 색깔 이렇죠. 여기는 빨간 꽃으로 된 이렇게 리본으로 된 빨간 꽃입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사이즈는 같아요. 이 아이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손물레가 아니고 찍은 거기 때문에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더 이상 안 재도 될 것 같고요. 요 칼라와 여기 꽃 모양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두 번째도 굉장히 예뻐요. 바지 색깔은 하얀 색깔인데 꽃 색깔을 이렇게 살짝 살구 색깔로 이렇게 해놨는데 아주 예쁩니다. 네, 이 아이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이렇습니다. 바지 색깔 노랑인데요. 꽃은 보라 색깔 꽃을 이렇게 되어 있고 나비도 두 마리 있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네, 이 아이는 두 번째고요. 사이즈 같아서 사이즈 안 쟀습니다. 해서 24,000원 3개 하시면 72,000원, 동일하게 이 아이도 2,000원 잘라내고 70,000원에 드립니다. 네, 바이스는 이렇게 딱 세 세트만 보여드릴게요. 네, 이 아이도 꽃 모양이 똑같아요. 꽃 모양이 똑같으면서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또한 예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바디 색깔 보시면 되고요. 요런 아이 사이즈는 같아요. 그래서 한번 안 쟀으니까 한번 또 재볼까요? 11.5, 내경 10.5, 여기 내경은 9, 조금씩은 다르네요. 높이는 9 이렇게 나옵니다. 첫 번째 꽃 있고요. 이 아이는 바지 색깔 똑같은데 보라 색깔 꽃.
은은합니다. 예쁩니다. 이 아이가 두 번째로 있고 세 번째는 바디는 하늘 색깔의 노란 꽃 이렇습니다. 네, 이 아이도 이렇게 예쁘고요. 블링블링 이렇게 보석도 아주 예쁘게 비싼 아이 이렇게 박혀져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예쁜 아이 이렇게 있고요. 세 개 있습니다. 72,000원, 2,000원 꼬리 자르고 70,000원에 드릴게요. 이제 바이수 세 세트 보여드렸고요. 이 아이는 도엔도분입니다. 도엔도분 이 아이는 이렇게 립토스 식재는 예뻐요. 지금 저는 이 아이가 컬러가 다 <laughs> 안 예뻐서 그런데요. 여기에다가 빨강, 파랑, 막 그린 색깔 섞여서 합식을 하면은, 네, 섞어서 식재를 빡빡하게 해놓으면 상당히 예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있는 아이 갖고 이렇게 식재하느라고 이렇게 해봤는데요. 네, 이 아이는 도엔도 2만원짜리입니다. 2만원짜리. 다들 요 화분을 받아보시고 깔끔하니 너무 예쁘다고 칭찬 많이 해주십니다. 네, 저 또한 아주 마음에 들어요. 예쁩니다. 요런 아이들 그냥 립토스 그런 코너 아이들 빡빡하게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고요. 그래서 요 아이가 요겁니다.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아이는 한 개당 2만원짜리입니다. 두 개도 좋고 세 개도 좋고 그렇습니다. 두 개 하시면 택배비가 있을 것이고 세 개 하시면 택배비 없습니다. 2, 4, 6, 두 개, 세 개 하시면 6만원인데요. 사이즈. 자, 내경 재어드립니다. 12.5가 나오고요. 여기는요 5 나옵니다. 그리고 다 똑같아요. 여기는 똑같지가 않네요. 이 아이가 어떤지 살짝 작아 보인다 했습니다. 여기는요 14 나오네요. 14, 5. 여기는 안쪽은 똑같은데 이 아이가 살짝 작아 보이네요. 내가 심을 걸 이거를. <laughs> 네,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두 개 가져가셔도 괜찮으세요. 네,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택배비 발생한다고. 세 개 하시면은 6만원입니다. 개당 2만원짜리입니다. 자, 요번 아이는 이제 그겁니다. 양이분 이렇게 보여드려요. 요 아이 양이분 블랙이죠. 네, <laughs> 양이분의 변신은 무죄입니다. 이렇게 블랙으로 왔는데요. 사이즈 보시면 12,000원짜리입니다. 8.5가 나오고 높이는 10.5 이렇게 나와요. 네, 이렇습니다. 블랙 화분 굉장히 예쁘잖아요. 저런 꽃도 꽃 화분도 블랙은 굉장히 예쁘거든요. 고급집니다. 아이들이 굉장히 고급지고요. 네, 여기는 입구가 넓은 겁니다. 호리병이 아니고. 그래서 입구가 넓은 아이끼리 3개 놨습니다. 그러면 12,000원짜리 3개 36,000원. 이 아이는 2만원짜리입니다. 2만원짜리 하나 똑같은 모양으로 하나 넣습니다. 10 나옵니다. 높이는 12 나오는데요. 자, 이렇게 넣으니까 56,000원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왔습니다. 같은 모양 아이들 꽃 색깔은 다 달라요. 네, 이렇게 왔고요. 사이즈 보실게요. 이 아이가 입구가 커 보이네요. 8.4 나오고 높이는요 11 나옵니다. 요거는 네, 7.5 나오고 높이는 10.5. 조금씩은 다 달라요. 선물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7.5, 높이는요 10.5 이렇고, 요건 이것도 커버이네요. 커버요. 또 7.5, 높이는 10.11 이렇게 나온 아이입니다. 12,000원짜리 4개 48,000원 택배비 발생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만원짜리를 하나 넣었어요. 잔잔이로. 자, 8, 7.9, 높이 9 이렇습니다. 이렇게 넣으니까 58,000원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했습니다. 요 블랙 색깔 색상 있을 때 하십시오. 요 아이는 매일 나오는 게 아니에요. 어쩌다 한 번씩 제가 부탁을 해서 이렇게 나온 거니까 필요하신 분 이렇게 하십시오. 지금 이제 안 사시면 언제 또 만들어 주실지는 몰라요. <laughs> 저는 이제 언제 나온다라는 장담은 드릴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예뻐요. 자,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요거는 뭐 계속 보여드렸잖아요. 계속 보여드렸는데 7.5 높이가 11 나왔나? 네, 이렇습니다. 마찬가지고 요거 똑같은 거, 여기 똑같은 거 쌍둥이처럼 똑같은 거 두 개를 놨는데요. 요 아이도 입구 넓어요. 9 나오고 높이는 12 나오는데 15,000원짜리 두 개. 15,000원짜리 두 개 하면 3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두 개 하면 24,000원이에요. 4개에 54,000원 드립니다. 네, 이번에는 이렇게 와봤습니다. 이 아이는 모양새 똑같은 아이입니다. 칼라는 이제 뭐 선택의 여지가 없네요. 네, 근데 여기에다가 원래 블랙에다가 처음에는 이 색깔밖에 안 나왔대요. 주황 색깔밖에 안 나왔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는 또 실험을 해봐서 노란 색깔도 나오고 파란 색깔도 나오고 이 분홍 색깔도 나오는 거예요. 네, 그 전에 어쩌다 어쩌다 한 번씩 나오면은 꼭 칼라는 블랙의 칼라는 이 색깔밖에 안 나왔는데 그래도 다양하게 이제 나오는 겁니다. 요 모양이죠. 요 디자인 12,000원짜리 8.5, 높이는 10.9 이렇게 나옵니다. 3개 똑같습니다. 모양. 12,000원짜리 3개 36,000원이죠. 네, 여기는 다나꺼 요 아이 만원짜리 두 개를 넣어볼게요. 그래서 7. 그래서 높이는 9.5 이렇습니다. 이렇게 다섯 개 하시면은 다섯 개 하시면 56,000원, 56,000원입니다. 여기는 그냥 4개 이렇게 와볼게요. 요 칼라 주황색깔 칼라 있습니다. 요 아이는 이렇게 <laughs> 요런 꽃인데요. 네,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손녀딸이 도화지에다가 이렇게 그림 그린 그런 느낌입니다. 굉장히 촌스러우면서 예뻐요. <laughs> 그쵸? 굉장히 정겹지 않나요? 아주 정겹습니다. 요런 아이가 4개 있습니다. 4개 48,000원 가면서요. 네, 택배비 또 발생하죠. 그래서 이 아이 5,000원짜리 하나 넣을 거예요. 네, 48,000원에서 5,000원 하면은 네, 53,000원.
이렇게 해서 53,000원에 드려봅니다. 양이분은 이쯤 하고요. 또 요렇게 요 아이는 본토 화분인데요. 사각입니다. 만원짜리고요. 네, 만원의 행복 한번 느껴보십시오. 자, 요거는 그림이 아니고 다 조각을 해서 채색을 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요게 줄 이렇게 하나하나 다 줄 그은 것도 디테일하죠. 요 줄이 있는 거와 없는 거는 느낌이 천지 차이입니다. 그러면서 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사이즈 보시면, 자, 사이즈 보실게요. 8 나옵니다. 8 나오고 여기는 8.5, 높이는 9.5 이렇게 나오는 아이 만원짜리입니다. 네, 이런 아이들 조그만 창이나 그냥 목대는 아이지 국민이 그런 아이들 식재해 놓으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칼라가 빨간 거 2개 들어갔고요. 파란 거 2개 들어갔고 보라색 하나 들어갔습니다. 네, 이렇게 칼라가 이거밖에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5개에 5만원, 개당 만원짜리입니다. 요번에는 이렇게 왔습니다. 요거는요, 가격 대비 너무 괜찮아서 제가 여기에다가 이 아이를 한번 식재를 해봤습니다. 이 아이를 랑콤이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가 이 아이가 아팠던 애라 빼놨던 거를 지금 뿌리 다 말리고 여기다가 한번 식재를 해봤는데요. 8 나옵니다. 8 나와요. 근데 이 아이 화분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면 내경 사이즈입니다. 11이 나오고 높이는요 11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요게 8,000원이야. 가성비 너무 괜찮지 않나요? 이것도 수입 아닙니다. 여주분입니다. 네, 국산인데 이렇게 사이즈 좋고 예쁜 아이가 8,000원이라는 게 진짜 이제 가성비 너무너무 괜찮습니다. 이렇게 예쁜, 예쁜 화분이고요. 이런 창들은 사각보다는 확실히 원형에다가 식재를 해놔야만이 예쁘더라고요. 네, 사각도 물론 예쁘지만 원형이 확실히 예쁘다는 거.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이렇게 빼면 요게 8,000원짜리가 4개 하면은 얼마입니까? 32,000원이에요. 네, 그러면 또 택배비 들고 해서 그래서 여기다 꽃화분을 2개를 넣었어요. 15,000원짜리 2개 넣습니다. 자, 13 나오죠. 요거는 높이는 11 이렇게 나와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파란색 빨, 하나는 분홍색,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둘레 6개. 6개 이렇게 가성비 좋고 커다란 아이, 창심을 쓰는 이런 아이가 6개인데도 62,000원 밖에 안 합니다. 네, 62,000원, 2,000원도 떼어냈습니다. 60,000원에 드릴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왔습니다. 네, 요거는 앞에서 지금 실컷 제가 자랑질 많이 했죠. 네, 이렇게 예쁘고 가성비가 너무너무 좋고 그렇다고. 그리고 다리도 깁니다. 그래서 공기가 술술 그런 아이고요. 사이즈는 뭐 조금씩은 다를 수 있습니다. 소물레는 찍지 않는 한 소물레는 조금씩은 다를 수 있다고 늘 말씀드립니다. 그래도 다시 한번 재어 볼게요. 이 아이는 11, 12가 다 됩니다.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10.5, 11이 살짝 안 돼요. 그래서 8,000원짜리 <laughs> 가성비 너무너무 괜찮아요. 진짜 가성비 너무 괜찮고 식재를 해놨을 때 예쁘고, 아유 이제 너무 좋아하고 흥분이 되고 말도 잘 안 나옵니다. 4개 하시면 32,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도엔도 어제도 제가 이 아이 보여드렸습니다. 이 아이가 12,000원짜리인데요. 사이즈가 소물레다 보니까 사이즈가 조금씩 차이가 있어서 제가 제일 조그만 아이 갖다가 이렇게 식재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식재를 한번 해봤고요. 이 아이도 조그마하면 조그만 대로 또 좋아요. 크면 큰 대로 좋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은 아이 갖다가 제가 요 도엔도 하얀 색깔에다 식재를 해봤고요. 그래서 이 아이는 사이즈 그래도 더 큰 아이를 골랐습니다. 자, 11 나옵니다. 내경은 9.5 나와요. 그리고 높이는 9.8 나옵니다. 자, 요 아이 내경은 9 나오네요. 네, 똑같습니다. 높이 10.5 이렇네요. 네, 여기는 4개 하시면 32,000원, 요 아이는 12,000원짜리죠. 12,000원짜리 2개 하시면은 24,000원. 요렇게 4개 해서, 자, 둘, 넷, 6개 해서 56,000원입니다. 와, 국산 화분인데 이렇게 커다랗고 훌륭한 아이를 갖다가 6개 하는데 6만원도 안 됩니다. 56,000원에 드려요. 네, 이번에는 이렇게 봤는데요. 이 아이가 그거죠. 꽃들기의 자작나무입니다. 네, 이 아이가 2만원짜리인가 24,000원짜리인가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냥 2만원짜리라고 할 거예요. 자, 2만원짜리로 가장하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얼마짜리인지 모르겠어. 다 잃어버렸습니다. 안 적어 놓으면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요 백봉을 도엔드분에다가 식재했던 그런 아이인데, 네, 빼고 여기다 식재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요런 아이인데요. 목대 있는 아이죠. 목대 있는 아이인데 요 사이즈가 딱 좋아서 요런 아이 식재하는 게 아주 그만인 것 같아요. 네, 요렇습니다. 그렇게 뭐 많이 예쁘진 않지만 밉지도 않아요. 가격 대비 화분이 괜찮잖아요. 이렇게 많이 밉지도 않은 그런 아이 백봉을 였다가 식재를 했는데요. 자, 요겁니다. 여기에서 여기 자작나무로 두 개 달라면 두 개 드릴 수 있고 꽃으로 달라면 꽃으로 두 개 드릴 수 있는데요. 2만원짜리 가장하고 이 아이 14,000원씩 드릴 겁니다. 자, 이 아이 사이즈 보니까 사이즈가 더 커요. 24라 그렇습니다. 11 나옵니다. 높이는요 16. 여기도 10.6 나옵니다. 높이는 15 이런데요. 네, 이렇습니다. 14,000원짜리 두 개 하면 28,000원이에요. 와, <laughs> 두 개 하면 4만원짜리를 28,000원. 28,000원입니다. 28,000원에 도엔도 UI 15,000원짜리. 네, UI도 없네요. 자, 사이즈 보시면 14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요 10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이 아이 두 개 이렇게 하시면은 58,000원이에요. 근데 여기서 빨간 거 가셔도 상관없고 하얀 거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요거는 선택사항이고 이렇게 6개를 묶은 게 아닙니다. 요 아이 2개랑 요 아이 2개, 요 아이 2개랑 요 아이 2개인데요. 요 도엔도보는 선택사항이고 좋은 걸로 가져가시라고 아니면 섞어서 가져가셔도 되겠고 4개, 무조건 4개, 4개입니다. 해서 58,000원에 드립니다. 너무 괜찮아요. 자, 요거는요, 토다운 겁니다. 토다운 7,000원짜리 사각입니다. 자, 요런 아이예요. 네, 사이즈 한번 보시면 6.5 나옵니다. 여기는 5 나와요. 높이는 6 이렇게 나오는 아이인데요. 네, 이렇습니다. 토다운 거고요. 7,000원짜리 이렇게 예뻐요. 다 사각입니다. 10개 올렸습니다. 10개 올렸는데요. 딱 하나가 남아요. <laughs> 네, 하나가 이렇게 남습니다. 11 드리면서 7만원에 한 분이 가져가십시오. 이렇게 10개면 7만원이죠. 요 아이 하나 남는 아이 하나 넣습니다. 11에 7만원 드립니다. 자, 요거는요, 너무 예쁘죠? 네, 요 아이. <laughs> 자, 요 아이가 가격이 좀 있어서, 네, 사이즈 보실게요. 14 나옵니다. 여기 내경은요, 12.5, 높이는 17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 네, 이렇게 예쁩니다. 와, 정말이지 제가 요 아이는 그냥 제가 한참 동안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뒤에다 놓고 그냥 영상을 안 찍었는데요. 이제는 시집을 보내야 되겠다 싶어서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영상 담아보는데요. 여기에 보시면은 바디도 그냥 민자가 아닙니다. 모르다 눌러서 다 무늬를 주었어요. 그래서 그런가 한층 더 고급집니다. 자, 이 아이 얼마냐고요? 네, 이 아이 정상가 가격 16만원입니다. 여기로 놓으셔도 되겠고 여기로 놓으셔도 되겠고 그런데요. 본인이 좋으신 대로 앞으로 앞뒤로 놓으면 거기가 앞뒤가 되겠죠. 16만원짜리입니다. 14만원에 드려볼게요. 네, 14만원에 드릴게요. 숲속의 요정. 이 아이는 숲속의 요정입니다. 요렇게 예뻐요. 네, 여기는 고양이도 있고요. 사과도 있고요. 숲속의 요정이죠. 여기 보시면은 토끼도 있고 아주 예쁩니다. 뺑 둘러가면서 다 그림이 꽉 차 있는 이런 아이인데요. 모양 또한 예뻐요. 여기에 그냥 뭐 에오니엄 종류 같은 아이들 아니면 철화 뭐 수영 멋지게 된 그런 아이들 식재 놓으면 아주 그만일 것 같아요. 네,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 사이즈 11.5, 높이는 15.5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 아이 가격 있습니다. 20만원짜리입니다. 20만원짜리 이 아이도 18만원에 드려봅니다. 오래간만에 꽃 한번 왔습니다. 오래간만에 꽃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는데요. 이 아이는 어두운 컬러입니다. 복주머니 스타일 8.5, 내경 7 나오죠.
높이는요 9 이렇게 나오는 아이입니다. 네, 칼라 5가지 칼라 있죠? 네, 이렇게 5가지 칼라 있습니다. 가격 12,000원, 5개 하시니까 60,000원입니다. 네, 이번에는요 복주머니 스타일 12,000원짜리 바디 색깔 하얀 색깔입니다. 앞에서는 그냥 어두운 밤 색깔이었다면 이번에는 깔끔한 요런 하얀 스타일, 하얀 색깔 <laughs> 스타일이 아니라 구가 나오네요. 요거는 복주머니잖아요. 여기를 조금 더 오므리면은 사이즈가 조금 작고 더 조금 덜 오므리면은 사이즈가 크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큰 차이는 없고요. 높이는 9 이렇게 나오는 아이 5가지 칼라 있죠? 네, 이렇게 5가지 칼라 한 개당 12,000원, 5개 하시면 60,000원입니다. 자, 이번 아이는요 사각입니다. 이 아이 사각은요 20,000원짜리거든요. 네, 20,000원짜리 이렇게 꽃 한 송이씩 딱딱 붙어 있네요. 아주 예쁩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시면 사이즈 보시니까 9.5, 여기도 9, 그리고 높이는 9.5 이렇게 나온 아이죠. 네, 이 아이는 분홍색 칼라. 꽃은 5가지 칼라죠. 이 아이가 꽃단분은 뭐 5가지 색깔 다 나오는 거 아시잖아요. 나오는 거. 그래서 이렇게 5가지 칼라 있습니다. 개당 20,000원짜리 5개 하시면 100,000원인데요. 좋으신 칼라 뭐 몇 개든 낮게 판매 가능하니까 좋으신 칼라로 선택해 가셔도 괜찮겠습니다. 5개 다 가시면 이 아이는 5,000원짜리입니다. 5,000원짜리 이 아이 다나거 2개 넣어 드릴 거예요. 어제 이 아이 많이 판매했죠. 그래서 이 칼라가 몇 개 남아 있습니다. 6.5 그리고 높이는 7 이렇게 나오는데요. 10만원 가져가시는 분께는 이 아이 2개 이렇게 넣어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 아이 도엔도 9,000원짜리입니다. 이 아이가 다 9,000원짜리예요. 요것도 9,000원짜리, 요것도 9,000원짜리인데요. 네, 요거를 받아보시는 언니분들을 깔끔하니 다 예쁘다고 칭찬 자자 하십니다. 네, 아주 예쁘거든요. 사이즈 보시면은 9.5, 여기도 9.5, 내경은요, 내경 7 나오는 요런 아이입니다. 그러면서 높이는 8 나와요. 근데 요거는요, 한 언니분 요 아이가 크다고 말씀하시는데 이거보다 더 작은 건 없으세요. 그리고 이거보다 더 작은 거 없고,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항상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무광도 아니고 유광 아닙니다. 반유광인데 때에 안 타게끔 이렇게 나온 건데 아주 깔끔하니 예뻐요. 그래서 사이즈는 외경은 10 나오나 내경은 8 나옵니다. 내경 8 나오고 높이는 10 이렇게 나온 아이. 요것도 9,000원, 앞에 것도 9,000원이에요. 그러면 6, 9, 54 맞죠? 이렇게 6개에 54,000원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오늘 마지막 영상은요, 이 아이 꽃단분을 할 겁니다. 이 아이 꽃단분 사이즈 보실게요. 사이즈 12 나옵니다. 여기도 12 나와요. 자, 위에는 정사각이고요. 높이는 17 나오는 요런 아이인데요. 네, 이 아이도 높은 분, 에오니움 종류나 그런 아이 식재는 굉장히 예쁜 요런 아이. 다리는 떨어질 염려가 없죠. 일체형이라 그렇습니다. 꽃은 양귀비꽃 노랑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분홍 색깔 꽃입니다. 은은합니다. 사이즈는 안 잴게요. 똑같습니다. 4만원, 4만원, 8만원이고요. 여기에는 요거는 수입 아니에요. 수입 아니고요. 요거는 마블입니다. 마블, 도자기 아니고 마블이에요. 네, 수입은 아니라는 거. 그래서 13.5, 여기는 11 나오죠. 높이는 13 이렇게 나온 아이, 요것도 11,000원입니다. 11,000원인데요. 이렇게 하시면은 얼마입니까? 91,000원이에요. 91,000원인데 80,000원에. 네, 이 아이가 그냥 간다는 얘기죠. 요거 값만 받고 요거를 그냥 간다는 얘기예요. 80,000원에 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찾아뵐게요.